민주당의 특검 거부, 진실은폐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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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역 없는 공정수사, 특검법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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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천대유 특검 추진, 민주당은 결단하라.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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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회피 말고 특검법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오늘 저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특검 관철을 위한 천막투쟁본부 출범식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날에 정의도 공정도 사라지고 오로지 권력 비리와 권력 비리를 은폐하는 세력만이 발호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이재명 게이트 간단한 구조입니다. 공권력을 이용해서 겉으로는 공공의 이익을 추구한다고 하면서 뒤로는 온갖 시궁창 같은 부패 구조를 만들어서 선량한 국민들의 돈을 갈취해간 희대의 대국민 사기극이자 동시에 단군 이래 최대의 토금 비리 게이트 사건입니다. 그런데 경찰은 이 사건 관련 자료를 넘겨받고서도 오 개월 이상 계속 뭉개면서 아무런 조사도 제대로 진행하지 않고 눈치만 보고 엎드려 있었습니다. 국민들 앞에 왜 낱낱이 설명하지 못하는 겁니까? 뭘 숨기고 있기에, 뭘 더 은폐해야 하겠기에 뒤로 꽁무니 빼고 있는 겁니까? 모든 증거가 철철 흘러넘치는 자료들이 성남시청에 다 그대로 있습니다. 왜 성남시청, 경기도청 국정감사 자료 제출에 일절 응하지 않고 자료를 숨깁니까? 이렇게 말 다르고 행동 다르고 겉으로는 공공의 이익, 속으로는 개인 비리 착복, 이런 속내가 바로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의 오늘의 모습입니다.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왜 성남시청 압수수색하지 않습니까? 뻔합니다. 왜냐하면 거기, 거기 압수수색하면 이재명의 온갖 비리가 그대로 낱낱이 드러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수사당국 못 믿겠다. 반드시 국민적 분노가 끓어오르는 이 사건을 철저하게 진상조사해서 여당, 야당, 권력 실세 어느 누구 가릴 것 없이 철저하게 수사하고 처벌해야 된다는 이 단순한 명제에 왜 민주당은 거부하고 도망을 가는 겁니까? 존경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 이날의 이런 희대의 대국민 사기극, 단군 이래 최대의 토건 비리 세력들이 벌인 이 돈벼락 출세잔치를 꼭 진실 파헤쳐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하고 엄벌에 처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끝까지 특검 쟁취를 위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 바로 그 자가 범인입니다.
민주당의 특검 거부, 진실은폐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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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력 없는 공정수사 특검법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화천대유 특검 추진, 민주당은 결단하라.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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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회피 말고 특검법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예, 특검 왜 거부하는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설계자를 자처하고 치적 중에 하나로 광고했던 이 대장동 개발, 공공이익을 많이 환수했다고 하지만 사실 그보다 몇 배나 많은 이익을 성남시장의 비호 아래 몇 천만 원, 몇억 원 투자한 세력이 가져간 이 사건, 무능이냐 부패냐, 아니면 국민들이 의심한 대로 둘 다냐. 저는 민주당에게 이제 호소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경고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이 국정조사 특검을 막아세운다면은 여러분의 앞길에는 어둠밖에 없을 것입니다. 갈수록 우리 투쟁의 강도는 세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국회를 벗어나서 도보투쟁으로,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피켓 시위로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결국에 당신들은 이 특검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민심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 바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의 힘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경고합니다.
민주당의 특검 거부, 진실은폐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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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역 없는 공정수사 특검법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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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천대유 특검 추진, 민주당은 결단하라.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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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회피 말고 특검법을 수용하라.
세워라! 세워라!